어, 잘 되네. <laughs> 어머나, 지금 막 서로 해보겠다고 난리 났어. <laughs> 다크소울 잘 됩니다.
오! 일단 컨트롤로 되는 게 대박인 것 같아요.
본인 걸로 하면 되니까 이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또 스페셜한 기획, 서울에서 오셨고
네, 서울에서 왔어요.
청주에서 왔어요.
참을 수 없었다고. 오늘 주제 뭐죠?
맥으로 게임을 돌리는.
맥으로 스팀
맥으로 요즘 게임 잘 된다 이런 거 올렸더니
궁금하다고 계속 디엠 보내가지고.
많았어요. 네. 디엠 주신 분 많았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제 엠쓰리 맥스 맥북 프로 십육 인치도 있지만 두 분 다 지금 m1 pro 십육 코어 지피유 사양 모델로 많이들 갖고 있는 사양이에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왜 맥북 샀죠?
저는 음악 작업을.
애플 관심 많고 편집을 위해서
맥북으로 게임하려고 사지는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인텔 맥도 오래 썼지만 예전에 사실 맥으로 게임할 메리트가 없었습니다. 돌리면 시끄럽고 맥북이 애플 실리콘 오면서 게이밍 환경도 많이 바뀌었거든요. 작년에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Game Porting Toolkit이라고 게임들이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길을 열어준 건데, 공식적으로 맥에서 게임할 수 있는 방법, 게임을 배급해주는 스팀이라는 곳이 있어서 거기에 프로그램을 깔면 게임을 할 수가 있는데, 다크소울까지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laughs> 맥에서는 안 됩니다.
네. 스팀 깔아서 그냥
네, 맞습니다.
예. macOS 카테고리가 있어서 맥에서 되는 게임들이 있고, 대작 중에 하나인 발더스 게이트 쓰리 이런 것도 맥에서 됩니다.
네.
앱스토어에 플레이라는 데 가면은 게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피의 거짓, 저 엔딩 보고 지웠습니다. <laughs> 엔딩 봤어요. 여기서 하는 방식이 있고, 애플 아케이드 게임들이 있어서 여기서 할 수 있는 방식이 있고, 요걸로는 지금 원하는 게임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저는 다크소울.
다크소울이 너무 하고 싶은데 맥북으로 패러럴즈에서 지금 이렇게 구동을 시키면,
아, 되는데 이게
아, 지금 켜지는데?
아, 캐릭터가 왜 이래? 어.
캐릭터가 이렇게 녹아내리.
어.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우산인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거 보시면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네.
저는 이걸로 실제로 맥으로 게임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요 사이트, 코드위버스라는 사이트 들어가시면 crossover mac이라는 소프트웨어를 게임에 특화돼 있어요. 광고 아닙니다. 저는 제가 써보고 괜찮아서 소개하는 겁니다. 구입하는 거랑 지금 프리 트라이얼이 있어요. 유료인데 이 주 동안은 풀 버전을 마음껏 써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오늘 해보시고 내가 원하는 게임이 된다 그러면 구입을 고려해도 되는 거지, 처음부터 돈 안 내도 됩니다.
네.
이 주 동안에는 무제한 무료예요. 저는 칠십사 달러짜리 요 버전, 그러니까 십만 원 정도 하죠. 저랑 잘 맞아서 샀는데 칠십사 달러짜리는 업데이트를 일 년만 지원해줘요.
네.
근데 제품 자체는 평생 사용 가능. 그리고 컴퓨터도 여러 대 깔아도 돼.
저는 집에 세 대 깔았어요. 친구 두세 명이서 그렇게 쓰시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어쨌든 쓰는 건 계속 쓸 수 있으니까.
네. 네.
예.
네.
Try now 하시면 이름 넣고 그냥 이메일 주소만 넣으시면 돼요. 나오죠? 받으시면 돼요. 그냥 받고 그냥 실행만 시키면 돼요. 이렇게 지금 깔렸죠? 그냥 이렇게 깔고 실행만 시키면 돼요. 구매를 한 경우에는 본인의 계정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만 넣으면 이게 풀 버전으로 바뀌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지금 이 주 상태에서도 기능은 다 돼요. Try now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회사가 알고 보니까 되게 대단한 회사인 게 스팀 덱 게임기 프로톤이라고 하는 기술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윈도우 게임을 돌릴 수 있게 해주는 그 스팀의 밸브랑 코드위버스라고 크로스오버 만든 회사 같이 만든 거예요.
네.
기술력이 좋은 회사예요.
보잡이 아니에요?
듣보잡 아니에요.
네.
스팀이 거기 목록에 있어요.
네.
스팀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거기 설치라고 있어요. 설치를 해주시면 맥용 스팀이 아니라 윈도우 스팀이 깔려요. 윈도우 스타일에 뭐가 나와요. 허용해주세요. 계속. 이제 허용만 해주시고 깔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스팀 윈도우 버전이 나오는데 처음에는 한글이 깨져요.
네.
상관없어요. 그냥 넘어가면 돼요. 넘어가 주세요. 거기 English가 있거든요. 언어 중에.
네.
English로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요. 네, 넘겨서 그냥 이렇게 깔아주면 오케이, 업데이트 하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깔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접근 안내 이런 걸 허용해 주시고, 그리고 마치 부팅하는 것처럼 좀 기다리시면 돼요. 좀 한참 기다리시면 이제 스팀이 켜질 겁니다. 윈도우 스팀이 켜진 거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일단 로그인 해주세요. 이 스팀에서 세팅이 있어서 인터페이스 한국어가 이제 여기 있어서 이걸 하면 이제 한국어 잘 나와요. Restart 해주면 됩니다. 네, 윈도우 버전으로 켜지는 개념을 조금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제 이거 한국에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혼자 삽질하면서 알아낸 것들이에요.
없죠. 네, 없죠. 네, 없죠. 네.
호환 레이어라는 거예요.
아.
호환 레이어가 원래 윈도우가 있죠?
네.
맥이 있죠? 중간에 호환을 담당해주는 하나의 레이어를 앱이 담당해주는 거예요.
음.
별 모양 나사가 필요해요.
네.
예를 들어서 애플은 삼각형 나사를 써.
네.
근데 이걸 이렇게 잘 돌리면 서로 돌릴 수 있어 라고 연결시켜주는 놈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
중간에서 번역을 해주고 그리고 추가적인 기능도 제공해주는 그 호환 레이어라는 역할을 해주는 건데, C 드라이브 열기가 있어서 C 드라이브 컴퓨터에서 윈도우에서 열었던 것처럼 폴더를 담당하는 것도 들어있어요.
네. 네. 어. 아.
그래서 세이브 파일 게임 같은 거 복사해야 되거나 패치해야 될 때 됩니다.
네. 굉장히 좋은데요? <laughs>
기본 상태에서 하게 되면 이 앱이 제공하는 그 호환성 레이어 모드로 동작을 해요. 게임은 됩니다. 그런데 작년에 애플이 발표했던 Game Porting Toolkit이라고, 애플 기술은 메탈이거든요.
네.
다이렉트X를 메탈로 번역해주는 기능, 그 기능이 여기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복잡한 거 우리 몰라도 그냥 하나 toggle만 하면 그 기능을 쓰는 거예요. 디 쓰리 디 메탈이라고 써있죠.
네.
여기 설명이 나옵니다. 디 쓰리 디 메탈은 번역 레이어인데 다이렉트 쓰리디 십일과 십이에 대해서 맥에서 메탈로 번역해주는 역할을 하고 Game Porting Toolkit의 일부분이다. 그러니까 애플이 내놓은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아.
그래서 게임을 더 잘 누릴 수 있게 된 건데 요거를 체크해주면 기본 준비가 됐어요.
와우.
오버워치 같은 게임들은 그 기능을 또 꺼야 되는 것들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무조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걸 껐을 때 되는 게임도 있으니까 안 되는 것들은 이렇게 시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eSync랑 Msync인데 여러 가지 멀티 작업 thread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거를 지금 얘가 어떻게 동기를 시켜줄 건지 선택하는 건데 어렵더라고요. 요 Msync라는 게 좀 더 고성능인 것 같아요. 요걸 켜두고 하면 되는데 다시 시작하라고 뜹니다. 다시 켜질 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음.
그리고 혹시나 이게 Msync로 할 때 뭔가 문제가 생기면 이 eSync라고 하는 모드로 키면 돼요. 이게 사실 기본 준비는 땡이고요.
네.
컨트롤러도 됩니다.
네.
원래 맥에도 되지만 이 앱도 그거를 연결해주는 기능이 들어있어요. 유선으로 하라고 권장해요.
아.
이 호환 기능을 쓰려면 유선일 때가 가장 잘 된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게임 컨트롤러라고 써 있습니다. Wireless controller가 연결됐다고 나오죠?
음.
그럼 된 거예요.
아.
어렵지 않죠?
아주 간단하네요.
어, 지금 되게 기분이 좋아졌어. <laughs>
아, 이걸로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아.
기분이 좋죠? X input이라고 써있을 거예요.
네.
요 플스 컨트롤러를 엑스박스 컨트롤러로 인식시켜요. 플스라고 뜨지 않고 엑스박스라고 뜰 거예요, 나중에. 근데 그게 일단 정상이에요.
네. 음.
설정도 했고 연결 준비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스팀을 켜줘요. 스팀을 켜주고 전보다는 빨라졌을 텐데 그래도 처음에 시작은 항상 오래 걸립니다. 부팅된다고 생각하고 좀 기다리세요. 켜지면 이제 원하는 게임을 까세요. 다크소울을 깔아보세요. 깔면은 C 드라이브에 깐다고 나올 거예요. 가상의 C 드라이브에. 대망의 게임이 <laughs> 깔리고 있습니다. 용량 몇이에요?
용량 일 테라입니다.
전 사태.
사 테라. 스팀은 외장 드라이브 설치됩니다. 스팀의 설정 가시면 저장 공간이라고 있죠? 네. 저장 공간에 위쪽에 보면 꺽쇠가 있죠? 꺽쇠를 누르면 추가가 있어. 그래서 외장 에스에스디를 고를 수 있게 돼 있어요. 외장 에스에스디의 설치 위치를 추가할 수도 있어요. 이미 디스크에 깔아놔도 나중에 저 메뉴에서 옮겨주는 기능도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용량이 부족하면 외장 에스에스디에 깔아도 된다.
아. 그 똑같은 거죠? 윈도우에도 이거 에스에스디 넣어놓으면.
똑같아요. 그러니까 윈도우도 원래 되는 기능이고 맥에서도 되는 기능입니다.
네.
네. 근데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게 이거는 호환 레이어라는 중간에 도우미가 이걸 기능을 연결해서 번역해서 실행시켜준다 그랬잖아요.
네. 네.
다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Game Porting Toolkit이라는 새로운 기능이 나와서 더 잘 되는 건 맞아요.
아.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 보면 좋아요. 이 사이트에 지티에이 여기 써있죠?
네.
눌러보면 별 다섯 개라고 나오잖아요. 그럼 이 게임은 검증됐다. 잘 될 거다.
음.
밑에 보면은 버전 몇에서 돌아갔는지 사람들이 별점을 준 거예요. 최신 버전이 이십사 점 공 점 일이거든요.
네.
지금 최신 버전 기준으로 잘 돌아갑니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그래서 이걸 참고하면 되고, 다크 소울로 검색했더니 별 네 개 이렇게 나오죠.
네.
다크소울 잘 돌아간다, runs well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사람들이 알려주는 건데 참고해서 미리 검색해 보시면 좋아요.
네. 아.
근데 이게 백 퍼센트 맞진 않습니다.
네.
사람들이 해놓은 거라.
평가해 놓은 거라. 아.
예, 안 된다고 하는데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여기 레드 데드 리뎀션이라고 유명한 게임인데 요거는 안 됩니다.
네.
보면 이렇게 지금 설치는 되지만 안 될 겁니다 라고 써있죠. 근데 차후에 업데이트 되면 될 수도 있어요.
네.
계속 이게 버전마다 달라지거든요.
네.
에픽 게임스라고 있어요.
네.
안 됩니다. 또 마이크로소프트 게임 패스 안 됩니다.
네. 네.
그래도 대부분의 콘솔 유명한 게임은 다 스팀에 있으니까.
에이.
예. 또 한 가지 알아둬야 될 점, 온라인에 치팅 방지가 들어간 게임들은 안 됩니다. 배그, 그것도 anti-cheat랑 들어가거든요.
네.
안 됩니다.
아.
안타깝죠?
인기가 많은데.
오버워치는 되는데 배그는 안 돼요. 그런 식으로 치팅 방지 프로그램이 들어간 게 안 돼요.
네.
요런 한계점이 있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다크소울 같은 경우에 온라인은 되는지 아니-
예. 다크소울의 온라인 기능은 되더라고요.
음.
대신에 엘든링의 온라인 기능은 안 돼요.
음.
왜냐면 엘든링은 anti-cheating을 써요. 자체 그냥 온라인 기능이 있는 건 되고. 예, 그런 차이점이 일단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안 되는 거보다 낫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안 되는 거보다 나으니까.
아, 너무 좋죠. 맥에서
요거 다 잘 되는 게임들입니다.
음.
소닉 올스타 레이싱, 지티에이 파이브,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잘 됩니다. 잘 되고요.
어.
엘든링 온라인 빼고 됩니다. 오버워치도 가능한데 요거는 좀 옵션을 건드려야 돌아가요.
아.
그리고 철권 세븐 완벽하게 되고요. 이따 해볼 거예요.
네.
그리고 다크소울 깔고 있는 거 요거 됩니다. 그리고 세키로라고 잘 되고요. 이거 록맨 십일인데 이런 것도 되고 데빌 메이 크라이 이런 거 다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진짜 플스랑 가깝죠.
네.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됐습니다.
와.
<laughs> 오, 정말 좋아하고 있는데 설치가 됐는데 엑스박스 컨트롤러로 지원이라고 써 있잖아요.
와. 와.
이거를 지금 엑스박스 인식했다고 나오는 거예요, 저게.
음, 네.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하면은 컨트롤러가 안 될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제가 삽질하면서 알아낸 건데 스팀 자체에 컨트롤러 지원 기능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이 우리는 크로스오버라는 기능으로 번역을 시킨 거죠.
그렇죠.
번역에 번역이 돼요.
네. 아.
안 돼요. 그러니까 스팀 자체의 기능을 꺼야 돼요. 그건 어렵지 않아요.
음.
우클릭해서 거기서 속성이 있어요. 속성 가서 거기 컨트롤러라고 있거든요. 오른쪽에 기본 설정 사용, 그거를 꺼주세요.
아, 네.
스팀 인풋 사용 안함.
안함.
그러면 잘 됩니다.
아.
스팀 자체의 기능은 안 쓸 거다. 게임 자체의 기능으로 돌리는 거거든요.
아.
그렇게 해야 돼요. 어렵진 않죠?
음.
이제 대망의 <laughs> 이제 시작을 하면 자동으로 내부적으로 필요한 것도 깔면서 될 겁니다.
아.
원래 윈도우도 막 처음에 뭐 깔잖아요.
그렇죠.
다크소울이 이제 켜질 겁니다.
나오죠? 나옵니다. 문제는 해상도가 일칠이팔 일공팔공으로 나올 거예요.
네.
맥의 디스플레이 해상도 설정 때문에 그래요. 일칠이팔 일일칠이라고 나오죠?
네.
원래 맥은 고해상도 렌더링이라고 저 정도 보이는 느낌으로 해준다는 뜻이거든요.
네. 네.
얘는 그 의도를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아.
그래서 그냥 저 일칠이팔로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렇게 모든 해상도 보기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종래 방식의 해상도 보기까지가 돼요.
네.
올려놓고 시작하면 높은 해상도로 인식해요.
아. 와.
아까 이상하게 나왔었는데 해보세요.
그렇죠.
자, 나옵니다.
와.
나오네요 이제.
<laughs> 나오죠?
와.
이름 대략 저, 지어주시고 초반에 살짝 버벅거림이 있어요.
네.
그 다음부터는 괜찮아지고 다크소울 잘 됩니다.
오. 일단 컨트롤로 되는 게 대박인 것 같아요.
어.
잘 되잖아요.
네, 진동도 와요.
진동 오죠? 네, 잘 됩니다.
엠원도 돌아간다는 게.
m1 Pro급 정도만 되면 웬만큼 게임 다 돼요.
아.
맥으로 나오지 않은 다크소울이지만 지금 너무 지금 심취했어. <laughs>
화터풀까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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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야죠.
그렇죠. 여기까지 찍어놔야죠.
와.
그리고 인상적인 게 지금
팬소음이 별로 없어요.
팬손이, 네.
지금 조용하죠? 생각보다 잘 돌아가는데 조용하다는 거.
네.
다크소울 쓰리 정도는 문제없이 할 수 있습니다.
별로 안 뜨거운데요?
생각보다 안 뜨겁죠?
차가운데요?
생각보다 안 뜨거워요.
네.
네, 이 정도 게임은 문제없어요. 처음에 어려워요. 처음 어려운 부분.
아. 아니, 보통은 끝날 때 어려운 거 나오지 않나요?
못 잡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요 보스전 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야.
잘 되죠?
네.
오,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
지금, 지금 게임에 심취해갖고. <laughs>
야.
잘 됩니다. 이거 군대도 이 정도면은.
야.
자, 이제 집에 가서 하세요. <laughs> 나가시고.
아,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거봐, 생각 달라진다 그랬잖아. 한번 해보면 생각 달라져요.
아.
기분이 확 올라가죠? 맥북의 화면이랑 스피커로 게임하니까 재밌는데 이피도 됩니다. 이 인용도 돼요.
오.
이건 엠쓰리 맥스 저는 삼십 코어 모델인데 철권 초호화 화질과 음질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풀 해상도죠?
네.
풀 해상도에 지금 옵션 울트라입니다. 육십 프레임으로 되거든요. 자, 둘이 이제 해보세요.
네.
네. <laughs> 여기 자, 고르시고 어, 됐습니다.
아우.
와,
아.
화질 미쳤죠?
네.
육십 프레임으로 돌아가요.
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잠깐만요. <laughs> 완전, 어.
지금 어때? 프레임 고정이잖아요.
네.
예, 육십.
이겼습니다.
둘 다 철권은 안 해본 걸로. <laughs> 그렇지만 잘 되죠?
네, 와.
팬이 돌면은 요 정도 돌아요.
음.
예,
다크소울 때는 진짜 하나도 모르겠던데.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에서 사실 큰 가치를 두고 싶어요.
네.
영상 작업할 때 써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엔 게임 한다니까. <laughs> 물론 게임 노트북도 소리 줄이기 옵션이 있는데 그만큼 성능이 반토막 나요.
네. 아.
애플 실리콘이 잘 만든 것도 맞더라고. 요즘 다시 느꼈어.
네.
그리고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최적화 나쁜 게임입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잘 안 들어가는 게임인데 이것도 상당히 잘 되거든요.
야.
잘 돼요. 잘 되는데, 자, 배경 움직여서 둘러보세요.
오.
자, 굉장히 잘 되죠. 지금 한 가지 알아둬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최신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킨 이유가 있어요.
네.
알아둬야 될 부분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원래 맥북의 장점 중에 하나였던 거 에이치디알, 그건 안 돼요.
네.
에이치디알 지원은 안 됩니다.
아.
윈도우 게임에 에이치디알 지원은 안 돼요.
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오육공 일육공공 해상도 게임 수준은 지금 요 삼십 코어 모델로 잘 되고요.
네.
에이치디알은 안 된다는 거.
네.
윈도우 게이밍 피씨 최근에 이점을 못 누리는데 그냥 깡성능으로 돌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에이엠디 Fidelity 에프엑스나 인텔 엑스이 Super Sampling이라고 해상도를 낮게 한 다음에 그거를 머신러닝으로 화면발을 높이는 기술들을 쓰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성능 부하를 줄이는 기능들을 써요.
음.
근데 그 기능을 못 씁니다. 이렇게 우그라지죠?
네.
이게 이렇게 머신러닝으로 화면을 upscaling하는 기능들은 제대로 안 돼요. 끄고 했을 때 잘 된다.
네.
근데 어쨌든 생각보다 성능이 높아서 요 사이버펑크도 매우 잘 된다.
네.
<laughs> 애플이 괜히 요즘에 게임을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도 맥에 이렇게 지티에이랑 락스타 런처 있는 거 어색하거든요. 해상도를 이렇게 맥북에서 올리고 하면 초고해상도로 나옵니다. 그래서
뭐야 이거? 오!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어, 잘 되네. <laughs> 어머나.
아, 잠깐만. 아, 어머, 어머.
지금 막 서로 해보겠다고 난리 났어. <laughs> 본인 걸로 하면 되니까 이제.
네.
어.
락스타 게임즈 이거 깔린 거.
네.
와, 이거 진짜.
맥에서.
네.
네.
와, 이거 진짜 재즈입니다.
묘하다. 그리고 쓰다가도 나는 그냥 좀 지우고 깔끔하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uninstall 검색하시면 제거 툴이 있어요.
네.
제거 툴이 여기 들어있어서 실행만 시키면 돼. 그러면 삭제도 한 방에 돼.
아, 음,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삭제도 할 수가 있다. 시대가 애플 실리콘 이후로 변하고 있다 라는 거를 다 같이 오늘 온몸으로 느끼셨을 거고, 예, 앞으로 또 관련된 정보 나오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안녕.